대한민국이 그래도 전 세계에서 어, 마약의 청정국가의 지위를 얻고 있었는데, 요즘에 이제 우리나라가 마약 청정국가의 지위를 상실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각종 마약들이 뭐, 뭐 유흥가로 젊은 청소년들로 아주 뭐 학생들에까지 마약을 쉽게 이렇게 접하는 그런, 어, 이런 사회가 됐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약을 통해서 사람들이 이런 범죄라든지 앞으로 사회적인 문제가 이게 단순한 일이 아닙니다. 정말 이런 마약에 한번 중독이 되면은 그 헤어나기 어려워요. 그래서 지금 우리 사회가 이렇게 정질서적이고 그래도 다른 여러 나라와 비교해서 우리나라는 범죄가 굉장히 치안도 안정이 되어 있고 이렇게 밤에 어디에 사람이 다녀도 뭐 정말 강도도 없고 이렇게 좋은 살기 좋은 나라가 됐는데, 이는 마약이라는 것들이 우리나라 들어와서 앞으로 이 범죄의 유형들이 우리의 상식을 벗어나는 범죄들이 일어나게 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가지고 우리 기독교인들이 정말 우리나라가 이렇게 참 아름다운 전 세계 기감이 되는 그런 나라로서 인정을 받는 것들이 이 마약이 들어오면서 하루아침에 무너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중독 치료라든지 사람들이 옳지 않은 것을 자꾸 이렇게 옳다고 주장하는 것들, 정말 우리는 이런 것들과 성경적 가치관을 가지고 싸워야 됩니다. 아무리 여론이 뭐 어떻다 할지라도 우리의 인생의 기준은 성경입니다. 성경이 아니면 안 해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됐을 때 우리 후대도 살리고 미래도 살리지, 아예 세상 사람 다 그래. 세상을 비교하다 보면은 우리 하나님 자녀의 정체성이 없어지게 되는 거예요. 세상이 무슨 짓을 하더라도 아니 목사님 혼자만 그러시네, 그게 아니고 세상의 탐욕 속에 살아가고 뭐 재테크했다 돈 벌었다 그래도 우리 성도들은 거기에 빠지면 안 돼요. 그죠? 성경이 그걸 말하지 않으면은 세상 사람이 다 그런 논리에 살아도 우리만큼은 말씀을 기준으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족장시대에 우리가 결혼관을 보면서 또 우리가 이제 지금 이 시대가 치유받아야 될 족장시대의 이 결혼 문화가 어떤가. 우리가 이런 것도 우리가 하면 비성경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비성, 비성경적 가치관. 자, 이 결혼을 하는데도요, 뭐야, 돈이 중심이 되는 거죠. 돈.
어, 우리가 이 결혼이 남녀가 사랑을 나눠서 이렇게 결혼을 하고 가정이 돼야 되는데 사랑은 온데간데도 없고 돈이 그 결혼의 결정에 결정적인 이제 역할을 이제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창세기 어, 여기에 보면요, 근친상간 간의 결혼을 해요. 근친상간. 근친상간의 결혼을 해요. 혈육끼리, 혈족끼리 결혼을 하는 이 문화. 그래서 이 아브라함의 가정도 혈족끼리 결혼을 하게 되잖아요. 족장시대에. 또 그 이삭도 그렇고 어, 야곱도 그렇고 혈족 간에 결혼을 한단 말이에요. 이것은 하나님이 우상숭배하고 세상의 타락의 문화가 있는 그, 그 현장에서 이런 우상과 미신을 지키고 하나님 없는 문화에 가족 단위로 신앙을 하는 하나님이 신앙의 혈통을 세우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이었어요. 이것은 어떻게 보면 불가피한 불건전한 거지만은 옳지 않은 거지만은 신앙의 혈족을 위해서 신앙의 전통과 믿음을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근친상간의 결혼을 그들에게 허락을 한 거란 말이에요. 그것이 그럼 오늘에 사는 우리에게도 근친상간의 결혼을 우리가 우리나라 대한국, 대한민국의 국가의 법으로 금지가 되어 있어요. 여러분 형제간에 결혼을 하잖아요. 사람의 면역 체계가 무너져요. 이 사람이 나하고 혈통이 다른 사람하고 결혼해야지 이렇게 이제 그 사람의 그 어, 내성이 생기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 같은 형제끼리 결혼하면요, 막 혈루병도 생기고 병들이 많이 생기는 거예요. 우리가 이게 이 동물의 세계도 짐승도 종이 다른 것끼리 자꾸 결혼을 시켜요. 그 족보가 다른 것끼리. 그 그러냐 면역력이 좋아지는 거예요. 사람이. 병균이 이기는. 그러니까 이게 사람은 우리가 근친상간의 결혼 이런 것도 비성경적인 결혼인 거예요. 이런 것들을 우리는 아브라함이 그렇게 했다고 해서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는 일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창세기 이 장 십칠 절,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 있잖아요. 아담과 하나님이 내가 그들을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나님이 남자와 남녀를 창조하신 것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거지 남자가 여자를 만드는데 개입한 게 하나도 없어요. 여자를 만들 때도 하나님이 만들었지 남자가 만든 거 없다니까. 여자를 만들 때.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고 갈비뼈를 쳐 하나님이 여자를 만들었어요. 그 여자의 인권이나 남자의 인권이나 동등하다고 하는 거죠. 그리고 이 당시에 보죠. 일부 다처제. 아브라함도 그렇고 이삭도 그렇고 어, 저 야곱도 그렇고 여러 명의 자식 마누라를 거느렸어요. 자, 그러면은 하나님이 그, 그들의 가정에 여러 일부 다처제를, 그 시대 문화가 일부 다처제예요. 그러면 그 시대 문화가 그렇다 할지라도 아닌 것은 아닌 거예요, 그거. 그래, 일부 다처제를 해가지고 가정이 축복을 받거나 재산이 늘어나거나 이들이 잘 되면 어떻게 해요? 후대가 본받을 거 아니에요? 하나님은 절대로 이런 것을 통해서 복을 안 주시는 거예요. 일부 다처제 가진 가정 개인은 쫄딱 망하게 돼 있어요. 여러분 모슬렘들 지금 일부 다처제잖아요. 먹을 것도 없이 진짜 귀신 들린 것들요. 마누라는 많은데 먹을 게 없어 맨날 전쟁하고 지금 땅굴 파고 전쟁하고 난리예요, 그것들은. 일부 자, 일부 다처제를 하면은 뭐가요? 재앙이 온다. 이게 후대에 대한 교훈이 되는 거예요. 그럼 이삭이 마누라를 네 명을 뒀어요. 이삭이, 저, 아, 야곱이 복을 받았어요? 못 받았어요? 복을 못 받았어. 이삭이, 야곱은. 야곱은 평생 쪽박 찼어. 먹을 게 없어갖고 나중에는 애굽까지 가서 거지 돼갖고 가버렸어. 마누라 많으면 집이 잘 돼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이삭의 자식들이, 야곱의 자식들이 봤을 때 아버지처럼 살면 안 되겠다고 하는 교훈을 하나님이 주시는 거란 말이에요. 그죠? 우리 아버지 마누라 저렇게 많이 둬가지고 자식은 많이 낳는지 모르지만은 쫄딱 망하고 나중에는 야, 뭐 안전뱅이 돼가지고 집안에서 늘 앉아가지고 몸도 불구가 되고 재산은 쫄딱 망하고 나중에 가난해서 먹을 게 없어갖고 애굽까지 그냥 거지 돼갖고 가버리고, 이렇게 가정과 후대에게 뭐요? 교훈을 주신 거예요, 하나님. 그렇게 살면 안 된다는 걸 뭐요? 말로서 하지 않고 후대를 하나님이 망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야곱이 경제적인 축복을 누리고 화목하게 잘 살았으면 아이고 우리도 아버지처럼 살아야 되겠다. 아버지가 기준이 되지 않겠어요? 형제간에 피 터지게 싸우고 칼부림이나 하고 지옥 같은 인생을 살았단 말이에요. 그죠? 절대로 이게, 이게 야곱의 가정은 복을 받을 수 없는 구조 속에 있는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요, 불법을 행하거나 잘못을 행하면은 복을 못 받아요. 그게 성경이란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들은, 저는 야곱이 되고 싶지 않아요. 안전병이 돼갖고 요셉이 죽었다고 소식만 듣고도 확인하러도 못 가. 자식들에게 살아있지만은 식물인간이야. 보고만 듣고 말고. 왜요? 한두 뼈가 부러져가지고 속이고 남 속이고 사기치면은 잘 살아야 되잖아요. 그죠? 절대로 잘못 살아. 야곱이 복을 받으면 어떻게 해요? 그건 하나님이 잘못된 거야. 그가 하나님의 자녀고 언약의 백성이지만은 육신의 복은 절대로 못 받게 돼 있어요. 이거는 성경이 그래요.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예요. 늘 가난해서 돈은 잠깐 벌었지. 이사하고 무시받고 돌아다니고 핍박받고 살았어. 이런 것들이 하나님은 일부 다천재를 아브라함과 이삭이 그, 야곱이 그렇게 했다고 해서 우리가 아브라함처럼 살아야 된다. 아브라함이 믿는 믿음을 붙잡고 언약을 붙잡고 살아야지 이 행실은 본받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이 성경적인 가치관을 가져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야곱이 복받았냐 말이에요. 언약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은 됐지만은 정말 세상 말로 피똥 싸는 인생을 살았어. 이것처럼 저주받은 인생이 없단 말이에요. 육신적으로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생활을 하면은 잘 될 수가 없다. 육신의 복을 받기를 원하거든 말씀의 기준대로 살아야 된다. 아시겠죠? 이게 우리는 성경적 가치관을 다 가져야 돼요. 어? 아이 막 저 바람 피우고 저런 데도 잘만 되던구만 막. 막 교회도 잘 되고 막 잘 되거라. 어느 날 쪽박 차는 날이 와요. 기다려 보세요. 반드시 그렇게 돼요. 지나친 탐욕을 부리고 하잖아요. 하나님이 절대로 아 그러면 나도 저렇게 앞으로 살아야지. 모방범죄가 일어나겠죠. 그죠? 아유 나도 저렇게 속이고 막 하면은 잘 되겠지 뭐. 나 돈 하나도 없다 막. 삼십오억 현금 주고 사놓고 부동산 업자가 얘기해요. 어? 근데 빚내 갖고 샀고 돈 한 푼도 없어. 그거 왜 사 그걸 빚내 갖고. 관리비만 한 달에 일억 든대. 그게 우린 가져도 못 살아요 그런 거예요.
그런 사람이 잘 된다? 그러면 자식이 따라하고 모방하겠죠. 아이, 우리 아버지는 늘 속이고 잘하더니 잘 되더라. 당연히 따라하겠죠. 그죠? 자식을 위해서도 하나님은 그, 그 집안을 쪽박차게 하시는 그, 하는 거예요. 성경이 그래요. 반드시 실패하고 망하게 돼 있다니까요. 그 집에 못 살아보고 죽어요. 그걸 알아야 돼. 제가 악담과 저주가 아니에요. 성경이 그렇다니까요. 서로 사람은 말씀 따라 살고 진리 따라 살아야지 잘못된 것을 자꾸 하나님이 복 내렸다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잠시 성공할 수 있지만은 시간을 두고 보면은 그럴 필요 없는 짓을 하고 있다. 헛짓하고 있다. 뻘짓하고 있는 거예요. 인간은. 아무 가치 없는 일에 인간이 그렇게 탐심에 계속 부리면 어떡해요? 하나님이 없어지는 거예요. 회개해야 돼요. 우리는 항상 어떻게 해요? 비성경적인 가치관을 어떻게 해요? 버려야 돼요. 하나님이 원치 않는 것은 일만 악이라도 버리라고 그랬단 말이에요. 왜 그 아까워서 못 버리냐고. 합리화하고 나만은 괜찮겠지. 속이려고. 하나님을 아까도 했잖아요. 경외, 두려움, 두려움으로 섬기라는 거예요. 불신자가 불법을 저지르고 악행을 하고 잘 되면은 일시적인 성공할 수 있지만은 후손이 망한다. 그걸 알아야 돼요. 그게 성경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복음 가진 하나님의 자녀가 후대를 향해서 늘 정말 절제하고 판단하고 생각하는 그런 우리가 믿음을 가져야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언약 성취의 삶을 살아야 돼요. 언약 성취는 우리가, 우리가 어떻게 해요? 여러분, 믿음의 혈통을 잘 지켜가야 돼요. 믿음의 혈통. 우리가요, 항상 우리가 기도하면서 믿음 가지고 세상 것 다 잃어도요, 하나님은 우리가 천국 가기를 바라셔요. 구원받기를 바라셔요. 그죠? 가난하다고 지옥 가는 거 아니에요? 야곱이 지옥 가지 않았어요. 아브라함이 지옥 가지 않았어요. 왜요? 피제사 받은 언약의 백성이기 때문이에요. 고생하고 안 하고는 본인의 소관이고, 아무리 고생해가 야곱이 안전병이 돼갖고 막 일어나도 못해도 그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예요. 구원과 복은 또 달라요. 육신의 복은. 우리 성도님들은 두 가지 복을 난 다 받기를 바래요. 구원의 축복도 받았고 육신의 복도 받고 우리 자녀들과 가정이 늘 우리가 사랑으로 연합되고 화목하기를 저는 바래요.
불법을 우리가 정당화하지 말자. 아무리 감정이 나고 밉고 그래도 끝까지 우리는 빚내 갖고라도 사랑을 살아. 어? 최선을 다해서 우리는 과욕을, 사랑의 과욕을 부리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해요. 이걸 우리가 붙잡아야 돼요. 언약의 백성은 우리가 아파도 하나님 지옥 가지 않아요. 암 걸렸다고 지옥 가지 않아요. 사람이 어떤 뭐, 뭐, 뭐 가정에 불화한다고 지옥 갑니까? 구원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에요. 여러분이 예수님 영접하는 순간에 천국을 따놓고 우리가 사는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어떻게 해요? 문화를, 복음의 문화로, 하나님 없는 문화를 하나님 문화로 바꿔서 우리 기독교가 가는 곳마다 나라가 복을 받고 가정이 복을 받고 이 나라가 잘 되고, 야, 예수 믿는 사람, 예수 믿는 국가 잘 되는구나. 그렇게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얼굴이 드러나도록 우리가 이 문화, 문화 전쟁을 해야 돼요. 예수 믿는 사람 쫄딱 망하더라. 아이고, 나 무서워서 예수 못 믿겠더라. 이렇게 되겠어요? 그거는 절대로 하나님께 기뻐하지 않아요. 문화를, 문화 전도해야 돼요. 야, 저 예수 믿더니 말이야, 저 가정이 화목하고 잘 되더라. 우리도 저 좋은 예수 믿었으면 좋겠구나. 예수 믿는 사람은 얼굴이 빵긋빵긋 피고 행복해 보이더라. 우리는 전부 다 인상 쓰고 맨날 막 싸우고 있는데 저들의 가정은 화목하구나. 그게 하나님의 영광이란 말이에요. 사람이 싸울 수 있잖아요. 그죠? 안 싸우고 어떻게 살아요? 그러나 우리는 그리스도의 문화는 화목과 사랑을 실천하고 이게 예수님의 얼굴을 드러내는 거란 말이에요. 저도 그렇고 우리가 갈등할 때도 싸울 수 있고 미운 감정 가질 수 있잖아요. 그런 인간이기 때문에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그리스도의 문화, 복음의 문화 뭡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성취해 나가는 그런 우리 돼요. 그래서 아브라함에 그랬잖아요. 창세기 십이 장 이 절에 너는 복이 될지라 그랬어요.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뭐 너는 복이 될지라. 이 복은 어떤 복이에요? 아, 아브라함은 이미 피제사 드리는 언약의 백성, 구원받은 사람, 복받은 사람이에요. 복받은 사람이 복이 되란 뭐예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영광 드러내서 증거를 보이라.
화목한 증거를 보이고 집안에 싸우거나 갈등하거나 그런 증거, 불신자에게 그런 불신자가 가지는 것을 다 버려라. 폭력적이고 비합리적이고 남에게 상처 주는 거 다 버려라. 그게 너에게는 복이 될지라. 언약을 붙잡아라. 너만 성공하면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얼굴을 드러내는 너는 복이 될지라 그랬단 말이에요. 우리가 복이 돼야 되겠죠. 그죠? 우리가 복의 기준이 돼야 돼요. 아니, 그리스도 붙잡으면 우리가 야, 저 사람처럼 우리가 살아야 되겠다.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 돼가지고 우리는 복 전달하는 사람이 돼야 돼요. 뭐든지 원수된 거 화해시키고 사랑하게 만들고 정말 귀하게 여기면 존중하게 만들고 함부로 인격을 무시하는 사람 인격을 존중하게 만들어주고 그게 뭐예요? 복이 될지라 해요. 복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 명령했어요. 너는 복이 될지라 그랬어요. 옛날 성경 너는 복의 근원이라 그랬어요. 우리 믿음을 통해서 우리는 복의, 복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복을 전달하는 이 종교란 말이에요. 기독교는 이 재앙을 전달하는 종교가 아니에요. 귀신을 전달하는 종교가 아니라 복을 전달하는 거예요. 교회 가면 가면 팔자 고친다. 막 모든 것이 오케이다. 교회 가면은 좋더라. 행복하더라. 이런 우리의 기독교의 복음은 복입니다. 인간에게 행복입니다. 그죠? 이 행복을 전달하는 종교가 되고 불행을 우리가 합리화하지 말자. 우리가 사람이 사는데 내가 어떤 일을 당했다고 자꾸 합리화하면은 하나님 기뻐하지 않아요. 그리고 우리의 복은 뭡니까? 구속사를 이루는 복음이 돼요. 구속사를 이루는 복음. 이게 구속사가 뭐예요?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 거래요. 구원의 역사. 그걸 구속사라 그래요. 구속의 역사. 우리 인간을 구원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복음, 그걸 구속의 역사, 구속사라 그래요. 성경을 구속사라 그래요. 인간을 구원하신 역사, 구속사. 그래서 우리는 이 구속의 복음을 전할 때 어떻게 해요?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그랬어요. 두렵고 떨림으로. 여러분요, 막 진짜 두려우면요, 몸이 막 달달달 떨려요. 하나님이 떨려야 돼, 떨려야 돼. 응? 하나님을 어떻게 기쁘시게 할까? 두렵고 떨림으로. 그죠? 여러분, 옛날에 신하가 백성들이 옛날 시대 임금을 만날 때는 두렵고 떨림으로 막 가는 거예요. 임금한테 말 실수하면은 막 임금이 막 큰일 나잖아요.
막 밥도 입에 안 넘어갈 거예요. 그죠? 임금 만나러 간다면 임금이 초청을 딱 했다. 그 가서 실수하다가는 큰일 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세상 임금 앞에 갈 때도 두렵고 떨림으로 갈 때 임금이 임금한테 대한 예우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왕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만왕의 왕이신 그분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가야 돼요. 두렵고 떨림 없이 우리가 불법을 행하면서도 하나도 두렵고 떨림이 없다면 그, 그 저주받은 거란 말이에요. 두렵고 떨림이 있어야 돼요. 그것이 그래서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라. 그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누구를 두려워해야 됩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돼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은 그 사람은 하나님을 망령되이 일컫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은 우리 속에서 두려움으로 섬기는 것을 가지고 아까 성경에 있잖아요. 경외라고 그렇죠. 경외. 경외라는 뜻이 두려움이라는 뜻이에요. 두려움. 이게 우리가 두려움으로 섬기라. 경외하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지금 경외하는 마음이 없어요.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을 경외, 경외의 하나님을 찾으셔야 돼요. 이게 기독교 신앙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찬양하고 예수님을 기쁘게 하고 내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늘 분별하는 그런 여러분이 돼야 돼요. 그리고 유다서 일 장 이십일 절에 그랬잖아요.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자신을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하라. 영생에 이르도록. 그래요. 우리가 구원을 받았는데 영적 생명을 이미 얻었잖아요. 우리는 늘 싸우면서 이게 구속의 역사를 이루어가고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빛을 드러내는 그런 우리가 삶을 살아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성경을 볼 때 두 가지의 관점이 있어야 돼요. 이게 구속사의 관점으로 봐야 돼요. 구속사의 관점, 하나님이 인간을 구원하신 구원의 관점에서 성경 신구약 육십육 권을 봐야 돼요. 사람은 사람이 강조되는 법은 없어요. 사람이 잘나고 못나고 없어요. 모든 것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삶이 돼야 돼요. 그리고 우리는 이 복음의 역사, 그리스도의 역사를 우리는 또 붙잡아야 돼요. 다 여러분이 자나깨나 그리스도 붙잡고 승리하셔야 돼요. 제가 호주에 갔더니 그 나이 많은 사모님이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하, 이 메시지를 듣고 했더니 하나님 말씀 그대로 막 했더니 그분은 제가 그랬어요. 그 아들 목사인데 제가 그런 얘기. 사모님, 하나님이 교회에 복을 내리신 겁니다.
하나님이 교회를 축복하신 겁니다. 사람이 축복한 거 아닙니다. 말귀를 못 알아들어요. 여러분, 교회의 복은 하나님이 내리시는 거예요. 근데 제 말을 뭐 그랬더니까 아들이 그래요. 목사님, 제 어머니가 그러는 거는 그만한 이유가 있대요. 선교대회 하면은 그 교회에서 차비, 숙식비, 항공료를 다 대준대요. 그래서 목사, 우리 엄마가 그러시는 거라는 거예요. 그죠? 교회가 고맙죠, 그죠? 어, 우리 엄마가 맛이 간 거는 하나님보다 사람이 더 고마운 거야. 어? 올 때마다 항공료 다 대주고 숙식비 다 대주니까 얼마나 고맙겠어요, 그죠? 사람이요, 이때까지 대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그죠? 하나님께 영광 돌리셔야 돼요, 그죠? 제가, 저는 상식적인 말인데 그분에게는 제 말이 상식이 안 돼요. 하, 그분 말씀드릴 때니 됐다 이거요. 막 그 말씀대로 됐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목사님과 이때까지 선교사님이 이때까지 수고하고 헌신하면서 하나님의 시간표에 따라 하나님이 이 자리에 축복하신 겁니다. 어? 제가 그 말 하는데 아무도 아멘 안 해요. 우리는 아멘 하는데 아멘 안 해요. 물뚱하고 아니라 이거요. 그러게 그게 뭐예요? 저하고 여러분 사람에게요 너무 따르게 하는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 바라보게 해야 돼요. 하나님이 교회를 축복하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거지 사람이 준 거 아니에요. 사람의 그런 손길이 고맙고 감사하지요. 그죠? 그러나 우리의 영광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달아야 돼요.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야 돼요. 우리 가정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예수님의 이름이 드러나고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도록 해야 돼요. 사람이 육신에 중독되면은 사람만 늘 얘기해요. 예수님은 강조가 없어. 예수님 엄청 섭섭하실 것 같아요. 예수 예자도 안 나와. 사람이 나를 도와줬고 사람이 잘해줬고 사람, 사람 이름만 막 천사가 되고 우리 예수님은 예수 예자도 없어. 그리스도 그자도 없어. 그리스도께서 축복하셨습니다. 이 말이 없다니까요. 사람이 돌봐줬고 막 교회가 도와줘서 잘 됐고 막 그러면 전부 다 뭐예요? 가장 존경받을 우리 예수님이 없어지는 거예요. 우리는 항상 교회가 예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그리스도만 드러나는 우리 교회 되도록 존귀 영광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가 되시기 바랍니다. 입술의 열매가 충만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 사랑하는 귀한 성도님들, 정말 예수님만 사랑하고 예수님을 존귀하게 받들며 예수님을 두렵고 떨림으로 받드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정말 주의 종이 예수님만 증거하게 하시고 육신의 모든 것 내려놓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찬양하며 예수님께 영광 돌리는 교회와 우리 성도들 모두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교회 소식입니다. 어, 한 주간.